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차량용 방향제를 한 가지 더 소개해 주려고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방향제는 제가 기존에 소개해드린 것과는 조금 다른 방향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짜잔! 상품은 이렇게 각각 담겨져서 왔는데요. 우리 같이 함께 언박싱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이런 방향제 보셨어요? 이게 전자식 디퓨저인데요. 일단은 이 본체가 있고 또 줄이 있고 용액을 담을 수 있는 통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같이 온 얘도 한번 풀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패키지도 되게 깔끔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세 가지의 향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오, 여기 향이 나. 여기 향이 나요. 각각 다른 향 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저는 여기서도 듀드 이 향을 골랐거든요. 이거는 시트러스와 플로럴 향이 고급스럽게 어우러지는 중후한 머스크 향이에요. 얘는 미니어처도 같이 동봉되어 있고요. 이 패키지 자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이 본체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이 작은 구멍에서 향이 이렇게 싹 미세적으로 분사가 된다고 하네요. 여기 보면은 전자식으로 이게 터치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조작을 할 수 있고요. 여기 안에다가 이 용기를 삽입을 해야 됩니다. 싹 돌려주면은 이게 딱 나오는데 여기 안에서 이 원액을 여기 안에 주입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냥 부어줘도 되긴 한데 저 흘릴 것 같아가지고 뭔가 이게 더 불안전해 보이는데. 으이, 흘렸다, 씨. 아. 죄송합니다. 다 흘렸네요. 저처럼 이렇게 흘리지 마시고 좀 안정적으로 하시면 되세요. 아무튼 이렇게 해주고 얘를 꽂아줍니다. 다시 장착 완료. 자, 이제 전원을 한번 켜보려고요. 시동을 걸어주면 오! 소리 난다. 우후! 와, 짱이다. 금방은 제가 1단계로 해가지고 조금만 됐거든요. 한 3초 정도 되고요. 2단계로 하면은 조금 더 길게. 3단계는 가장 길게 향이 나오는데요.
1단계는 짧게 나오기 때문에 주로 좁은 차 안에서 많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2단계는 뭐 옷장이라든지 데스크탑 그런 데 위에다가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3단계는 가장 길어서 조금 넓은 공간에서 사용하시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1시간, 2시간, 3시간 시간 간격으로 이 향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따로 있어서 되게 효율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전자식이다 보니까 제가 마음대로 발향 조절도 할 수 있고 또 시간 조절까지 할 수 있으니까 되게 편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있던 향도 내가 좋아하는 향을 커스터마이징해서 분위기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운전석 여기 컵홀더에 같이 놔두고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Good. 그리고 이 제품이 여기서 이렇게 분사가 싹 되다 보니까 공간이 전체적으로 향이 빨리 퍼지고 기존에 봤던 그런 고체, 액체 디퓨저랑 조금 다르게 발향력이랑 발향 시간까지 제가 직접 조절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또 여기 안에 대용량 배터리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굳이 주렁주렁 충전을 안 시키고 있어도 딱 충전 한번 시켜놓고 여기 이렇게 딱 놔두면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패키지도 되게 예쁘지 않아요? 되게 텀블러 같으면서도 색상도 되게 고급진 데다가 디자인도 이렇게 깔끔해서 아무 때나 이렇게 놔둬도 되게 잘 어울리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거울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내 얼굴도 볼 수 있어요. 또 이렇게 새로운 제품을 하나 알아갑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 또 어떠셨나요? 오늘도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차를 갖고 나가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